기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리는 좀 괜찮으세요? 조금 오랫동안 다리로 고생하셨잖아요.
네, 뭐 예전에 부러진 부분에 이제 파, 판이 되어져 있었는데 이번에 쉬는 김에 그 판을 제거하면서 한 삼 주 동안 푹 쉬었습니다.
음, 네, 이제 완전히 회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기수님, 제가 오늘 퀴즈를 하나 내려고요. 잘 들어보세요. <laughs> 롤러블레이드, 왕벚꽃, 여기에 다이아로드까지. 이 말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공통점이요?
점점점. 탔는데 조금 뭔가 감이 안 오세요?
공통점이 뭘까요? 다이아로드, 왕복고 다 롤러블레이드.
어, 롤러블레이드.
저만 탔다? <laughs>
정답! 정답. 이게 최근에 이제 데뷔전 혹은 이제 신마 때부터 타서 대상경주까지 우승을 거둔 말. 냉정한 어떤 승부의 세계에서 그 기수 교체가 되지 않고 이 말을 꾸준히 탈 수 있다는 거는 많은 흔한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만큼 잘 타고 있다는 얘기로 들리고요.
네.
그런 말 중에 한 마리인 다이아로드를 이번 동아일보배에 네, 함께 출전을 합니다.
어, 일단 늦게 좀 다이아로드는 좀 늦게 데뷔해서 지금 전수도 뭐 몇, 오 전, 육 전 정도밖에 안 되는 암말인데 악벽도 있었고 그런 교정하는 과정이 좀 한참 길어가지고 어, 말이 데뷔하는데 되게 느렸었고요. 이번에 이제 대상경주를 또 이제 오랜만에 뛰는데 작년에 어, 제주 자치배를 우승하고 한참 쉬었어요. 지금 이 말을 준비하면서 항상 주시하는 게 있어요. 일단 뭐 마체 상태, 다리 상태라든지, 그리고 특히 이제 호흡 면에서 말이 오랜만에 뛰면은 호흡이 되게 좀 거치, 거칠어요. 그런데 그 부분을 조교하면서 해소 완화시켜 주려고 강한 훈련을 좀 동반하면서 그 호흡을 좀 체크하는데 유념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음, 오랜만에 출전하다 보니까 어, 상대마들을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출전 주기가 좀 길다 보니까 뭐 실버울프뿐만이 아니라 저번에 딱 한 번 선두 내줬던 클리어검이란 말도 출전을 해요. 편성이 약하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제주 자치배 때는 뭐 부산하고 서울하고 통합적인 레이스였지만 그때보다는 좀 더 강한 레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뭐 관록에 실버울프도 있고, 어, 클리어검도 뭐 최근에 계속 상승세 마-, 걸음을 보였던 말이고 한번 졌던 경험도 있고, 어, 그런 상대 말들하고 이번에 이제 또 거리도 천팔백으로 늘어난 경주를 뛰어야 되는데, 음, 그래도 제 말이 한 삼 전째일 때 뭐 이천 미터도 뛰어, 같이 뛰어봤기 때문에 거리적인 면은 이제 크게 부담은 없어요. 일단 이제 게이트적인 문제가 조금 걸리긴 한데, 요거 이번에 오늘 칠 번을 뽑았는데 약간 뭐 그렇게 제 마음에 쏙 드는 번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모든 경주가 안쪽 일, 이, 삼 번, 사 번 안쪽에서 출발을 하는 게 인코스에서 자리 잡기도 좋고 뭐 편안하게 전개가 더 할 수 있는 레이스 조건이라서 일단 칠 번 게이트에서는 약간의 조금 불안감은 좀 있습니다.
어, 칠 번을 뽑았지만 이 말이, 다이아로드라는 말이 초반 순발력이 좋은 말이잖아요.
클리어검은 이제 선입형의 말이라서 뭐 게이트 번호가 좋기 때문에 선행형 말 뒤쪽에 편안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이고, 그리고 어, 리드머니가 이제 또 좀 빠른 말인데 그 말이 좀 악벽이 있는 말이에요. 그 말도 선행을 주도할 수 있는 충분히 능력이 있는 말이라서 좀 전개를 어떻게, 그 말이 어떻게 나올지가 좀 관건이고, 그리고 저기 십사 조의 플로리다 파워도 모래를 거의 잘 못 맞는 경향이 있어서 앞선에서 항상 전개를 해서 우승을 했던 말이라 그 말도 좀 선행을 가려고 할 것이고, 일단 서, 저는 선, 직전에 선행을 안 가고 선입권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굳이 뭐 선행을 꼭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에요. 지난번처럼 최대한 이제 선행마 뒤쪽 그룹에 최대한 좋은 자리를 잡고서 이제 선출입을 할 생각인데, 일단 뭐 이번에는 좀 앞선이 좀 경쟁이 좀 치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난 첫 대상경주였던 세계일보배 때는 출전을 안 했고 이번 동아일보배가 이제 대상경주 첫 출전이에요. 어떻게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 시상대에서 볼 수 있을까요?
어, 지난번 제주자치배 때는 우승을 할 거라는 자, 확신을 있었어요. 확신이. 조교 때도 느낌이 더 좋았고, 근데 이번에는 이제 되게 그때 뛰고 나서 되게 오랜만에 조교를 하는데 컨디션에 대해서는 크게 이상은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때보다는 더 쾌활한 느낌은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약간 걱정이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동아일보배 경주 일요일에 펼쳐지는데 준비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일요일에 차는 말들 중에서 몇 마리 조금 더 궁금한 말이 있어서 여쭤볼게요. 우리라는 말에 기승을 하는데 이번 경주 보면 편성이 약해졌 것처럼 보여요.
네, 이번에 어, 최고의 우승 후보였던 허시대보가 출전을 포기하면서 아마도 이번에 조금 편성이 더 약해져 가지고 우리에게 좀 유리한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리가 이천 미터로 좀 더 늘어났어요. 어, 뒷심을 조금 계속해서 받쳐줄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좀 있어요.
어, 이 말을 이제 그다 제가 이제 많이 기승은 안 해봤는데 약간의 발바꿈이 사코너 돌아서 발바꿈을 못해서 거의 왼다리로 거의 한 바퀴를 뛰는 경향이 많아가지고 일군 이제 high rating 구간에서는 그래도 또 일군에서도 우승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능력은 갖춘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떻게 전개를 조금 그려볼 수 있을까요?
어, 이 말을 계속 선행 선입형으로 계속 전개를 많이 해서 우승을 하고 뭐 준우승도 하고 했는데, 당연히 뭐 후미권보다는 선행 아니면 선입권으로 따라 경주 전개를 펼치는 게 이 말한테 맞는 것 같고요. 이번 조교하면서 충분히 느낀 건데 저번보다는 확실히 컨디션이 더 훨씬 좋아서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Big to the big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제 출전한 지 두 번밖에 안 된 아주 신마인데요. 데뷔전과 두 번째 출전 성적의 차이가 극명합니다. 왜 이럴까요?
어, 이 말은 능력은 충분히 있어요. 있는데 어, 주행검사를 하고 데뷔전을 했을 때 말이 왼쪽에 있는 말들을 보고 왼쪽에 말이 있으면 바깥으로 이게 도망가려고 해요.
음.
그래서 항상 앞선에 나와, 데뷔전 때 이제 외곽 게이트여가지고 앞선에 빨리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안쪽에서 이제 말들이 치고 올라오니까 그걸 보고는 말이 이제 자꾸 바깥으로 도망가려고 하다 보면 제가 이제 그걸 컨트롤 해야 되니까 말이 송, 탄력이 죽으면서 이제 뒤로 처지고 마지막 라스트에 때리면 또 쫙 올라가는 느낌인데 여력이 항상 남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경주 때는 천삼백을 써가지고 그때도 외곽 게이트였는데 어 일단 이탈 자 스타트 능력은 이제 앞선에 충분히 나갈 수 있, 있어서 일단 게이트를 잘 받아놓고 상황을 봐, 제가 이제 안쪽 상황을 봤더니 이제 뭐 선행 가는 말이 크게 별 없어가지고 제가 강하게 말을 믿고 강하게 추진해서 선행을 잡고 뭐 전개를 했더니 뭐 좋은 성적으로 우승을 할 수 있었고요. 뭐 이번 지금 아직까지도 조교할 때 왼쪽에 말하고 병합을 해보면 아직도 이제 도망가려는 끼는 예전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있고, 이번에도 이제 편성보다도 말의 게이트 그리고 이제 게이트 유무에 따라서 성적이 확, 확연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번 주에도 여전히 말을 많이 탑니다. 김용근 기수도.
네.
가장 중요한 건 또 안전이니까 또 조심히 또 안전하게 이왕이면 좋은 <laughs> 성적으로 한 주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